S 사오공디 AMG 라인이고요. 뭐 그냥 보면 에스 오백인지 사오공인지 뭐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전면 디자인 봐서 모르고 옆에를 봐야 알 수가 있어요. short body 모델이라서 좀 뒷유리가 좀 짧고 휠, 휠이 좀 살이 좀 덜 촘촘하죠. 마차 휠이지만. 근데 에스 오백 같은 경우에는 휠이 조금 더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좀 다릅니다. 네, 연비도 같이 보실 거면 요 에스 사오공디 하시는 게 낫죠. 에스 사오공디 같은 경우에도 뭐 법인 사업자 같은 법인 사업자 추가 할인은 없지만 그래도 할인은 조금 되니까 구매하시는 게 괜찮습니다. 뭐 플래그십 중에서는 연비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연비가 십이 점 육 킬로미터고 디젤 엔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까지 추가가 돼서 연비가 굉장히 좋죠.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차고를 올려놓은 상황, 차고를 올려놓고 놓고 세팅을 했는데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차고도 좀 높게 올라가서 뭐 오프로드 다니시긴 다니는 것도 뭐 염려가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뭐 고급스럽고 우드 마감도 조금 더 살아있는 우드 마감이라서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통풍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, 부메스터 스피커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벤츠의 요 스티어링 휠, 요 잠자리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또 인기가 많고요. 묵직함도 좋지만 요 고급스러움과 좀 세련된 느낌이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이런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요. ambient light라든가 센터 콘솔과 이렇게 연결되는 뭐 하이 글로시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. 안쪽에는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C타입, 뭐 수납 공간, 컵홀더, 센터 콘솔 한쪽에는 뭐 수납 공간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퀼팅 가죽으로 돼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움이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. 뒷좌석, 뒷좌석 sunblind도 이렇게 전동식 sunblind고 뒷좌석에서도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short body 모델이라서 뒷좌석에 스크린은 적용이 되지 않고요. 뭐 B pillar, 송풍구라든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 있어서 뒷좌석에서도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, 이쪽에도 뭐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뒷좌석 armrest에도 충전구는 없고요.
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서 뭐 적재하시기도 굉장히 좋고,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좀 여유롭게 플래그시지만 수납 공간이 넓은 것도 요 에스 사오공디의 장점입니다. 에스 오백은 페이크가 아니었는데 이 에스 사오공디 같은 경우 요 머플러가 페이크예요. 그래서 좀 차이점이 있죠. 요 에스 사오공디 요 모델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, 뭐 블랙 시트, 가장 무난한 블랙의 블랙 시트고요. 브라운 시트도 있고 뭐 베이지 시트도 있으니까 뭐 하실 분들에 한해서만 출고도 바로바로 해드리고, 뭐 확실히 하시는 조건이어야지 뭐 명, 할인을 더해드릴 명분이 있지 명분이 없어요. 계약도 안 하고 뭐 신용 따는 것도 아니면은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. 뭐 견적 보고 하신다기보다는 견적 봐도 안 하시니까 사실 분만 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고민 안 하고 상담 이미 끝나신 분들. 있을 때 빨리빨리 해야지 항상 없을 때 찾고 또 항상 없을 때 찾으시더라고요. 다 끝나고 나서 항상 뒷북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있을 때 안 하고 뭐 판매한 사람이 저만 있는 것도 아닌데 있을 때 빨리빨리 하셔야죠.